오늘은 토트넘 내부에서 발생한 극한의 혼란 상황을 전해드립니다. 선수들 사이에서는 고함이 오가고 감독은 팬들과 정면으로 충돌하며 팀 전체가 폭발 직전까지 치닫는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풀럼과의 경기 이후 토트넘은 더 이상 단순한 축구팀이 아니라 전장과 같은 혼돈 속에 놓였습니다. 감독은 팬들을 향해 믿기 어려운 비난을 퍼붓는가 하면 페드로 포로는 경기 직후 동료 루카스 베리발에게 고함과 욕설을 쏟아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두고 현지 언론은 이미 토트넘 내부 붕괴가 시작되었다고 단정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혼란과 아수라장을 지켜보는 팬들과 언론의 머릿속에는 단 한 명의 이름이 반복적으로 떠올랐습니다. 바로 손흥민입니다. 지난 시즌 연패가 이어지고 홈팬들의 야유가 쏟아지는 상황에서도 누구보다 침착하게 팀을 이끌었던 손흥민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영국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은 어떻게 그 지옥 같은 시간을 버텼던 거지? 그때도 흔들리지 않은 건 손흥민뿐이었다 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흔들릴 때마다 자연스럽게 소환되는 이름, 바로 손흥민입니다. 붕괴의 한복판에서 그의 존재감이 여전히 강력하게 회자되는지 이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1월 30일 토트넘은 홈에서 풀럼에게 1대1로 패했습니다. 경기 시작 6분 만에 두 골을 허용하며 최악의 출발을 보였고 특히 골키퍼 비카리오의 치명적인 실수가 두 번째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홈팬들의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경기 결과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경기 종료 직후 벌어진 사건들이 진정한 문제였습니다. 경기 종료 후 루카스 베리발은 끝까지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패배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소통해야 한다는 점은 손흥민에게서 철저히 배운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페드로 포로가 갑자기 베리발을 향해 고함을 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지 매체는 포로가 경기 직후 팀 동료 루카스 베리발에게 반복적으로 고함을 치는 장면을 포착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루카스 라고 외치며 그의 행동을 제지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팬들에게 인사할 필요 없다고 말하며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빨리 와 라고 짜증을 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중간에서 동료 파페사르가 포로를 말리려 했지만 포로는 곧바로 터널로 향하며 라커룸으로 들어갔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포로가 터널로 향하면서 셔츠까지 벗어 던졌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포로가 팬들과 베리발에게 느낀 극도의 분노를 행동으로 표현한 것이었고, 이를 지켜본 토트넘 팬들은 즉시 부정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팬들은 팀 내 갈등과 감독, 선수들의 감정 폭발이 경기 결과보다 훨씬 큰 문제라고 평가하며 토트넘의 현재 상황에 깊은 우려와 실망을 나타냈습니다. 영국 언론은 최근 토트넘 상황에 대해 팬들의 강한 반발을 보도했습니다. 팬들은 이건 팀다운 모습이 아니다. 끝까지 응원하는 유망주에게 소리를 지르다니 말이 안 된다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선수뿐만이 아니라 프랭크 감독의 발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경기 중 골키퍼 비카리오의 실수로 실점을 허용하자 팬들이 야유를 보냈는데 이에 대해 감독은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비카리오에게 야유를 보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제 기준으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이다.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진정한 토트넘 팬이 아니다. 선수를 보호하려는 의도는 이해할 수 있지만 팀이 급격히 하락하는 상황에서 팬들의 분노가 쌓인 시점에 이런 강도 높은 발언을 내놓은 것은 오히려 팀에 부담을 주는 행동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 팬들은 풀럼과의 경기에서 형편없는 경기력을 보여준 프랭크 감독에게 분노를 쏟아냈다고 합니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은 이미 사망한 팀 상태였는데 풀럼이 그 팀을 완전히 망가뜨렸다라는 충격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팀의 상황이 심각함을 강조했습니다. 감독과 포로의 행동이 비판받자 포로는 개인 SNS를 통해 팬들에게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실수했다. 하지만 팬들이 우리 팀 동료에게 무례하게 말해 분노했다. 그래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것이다. 진정한 팬 여러분 사랑한다. 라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팬과 언론은 이 사과문이 진정성이 부족하며 오히려 팬들을 또다시 비난한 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 최근 공식전 9경기에서 단 2승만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12위까지 추락했고 홈 경기 성적은 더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2025년 한 해만 해도 홈에서 벌써 10번이나 패배했으며 12년 만에 풀럼에게 홈에서 패하는 굴욕을 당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영국 언론과 팬들은 손흥민이 있었다면 지금과 같은 혼란은 없었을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두 시즌 동안 손흥민이 주장으로 팀을 이끌 때는 팬들과의 충돌이 거의 없었으며 선수들은 항상 프로페셔널하게 행동하고 경기장 안팎에서 팬들과 원활히 소통했습니다.
과거 손흥민은 팬들의 비난과 야유 속에서도 고개를 숙이며 침착하게 대응했고 그 모습은 토트넘과 팬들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영국 언론과 팬들은 이러한 손흥민의 책임감과 리더십을 계속해서 강조하며 그가 없어진 지금 팀 내부 갈등과 팬들과의 충돌이 폭발 직전으로 치닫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1월 토트넘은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2대3으로 패배하며 팀의 불안정한 상태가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당시 토트넘은 2009년 1월 이후 처음으로 리그에서 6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심각한 부진에 빠져 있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원정석에 자리한 토트넘 팬들은 좌절감과 불만을 담아 야유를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팬들 앞에 나서며 경기로 인해 실망한 팬들의 감정을 누그러뜨리려 애썼습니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두 손을 모아 연심 어린 사과의 제스처를 취하며 끝까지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영국의 스포츠 기자 크리스 코울리는 당시 상황을 전하며 몇몇 토트넘 선수들은 원정석으로 다가가 팬들에게 인사하는 것을 매우 꺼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이러한 상황에서 크게 화를 내며 주저하는 동료들을 직접 데려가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전에도 비슷한 상황에서 동료들이 팬들 앞으로 가는 것을 망설이자 손흥민은 호통치며 이끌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팬들에게 다가간 뒤 돌아온 반응은 여전히 거친 욕설과 비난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이 떠난 후에도 끝까지 홀로 남아 팬들에게 사과하며 진정성을 보였습니다. 영국 언론은 당시 현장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팬들의 야유는 토트넘 팬들이 느낀 좌절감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고 손흥민이 이끄는 선수단이 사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팬들은 여전히 격렬한 반응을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접 나서서 책임을 지고 팀이 더 나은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실제로 2024년 11월 토트넘이 승격팀과의 경기에서 1대1로 패배했을 때도 손흥민은 공개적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는 매우 실망스러운 결과입니다. 우리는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실점하기 전에 골을 넣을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득점에 실패했고 두 골을 쉽게 내주었습니다. 홈에서 페널티 박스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모두가 더 큰 책임감을 느껴야 합니다. 이번 결과에 대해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라며 팀과 팬들에 대한 책임감을 솔직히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라 팀의 리더로서 팬들과 소통하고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팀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진심 어린 노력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팬들과의 신뢰와 책임감을 동시에 보여주는 그의 모습은 토트넘 내부와 팬들 사이에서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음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팬들의 격려와 박수에도 불구하고 고개를 숙인 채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손흥민이 단 한 번도 팬을 비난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프랭크 감독은 팬들의 비난에 짜증을 내며 거칠게 대응한 적도 있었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에게 존중을 보여주었고 오히려 자신의 부족함을 반성하며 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반복했습니다. 결국 모든 상황과 책임이 손흥민에게 귀결될 정도로 그의 존재감과 리더십은 팀 내외부에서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동료 선수들을 격려하고 통제하며 때로는 붙잡아 설득하는 모습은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의 큰 관심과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은 손흥민이 보여준 주장으로서의 리더십이 어떻게 가능했는지에 대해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의 헌신과 책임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2023에서 24 시즌부터 토트넘의 주장을 맡아 팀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케인이 팀을 떠난 후 토트넘의 하락을 예상했던 모든 매체들의 예상을 깨고 손흥민은 시즌 내 17골과 10도움을 기록하며 팀 내 득점과 도움 모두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토트넘은 리그 5위에 안착할 수 있었고 손흥민은 팀의 하락을 막은 1등 공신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어 2024에서 25 시즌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며 토트넘이 41년 만에 유럽 대항전에서 우승하는 역사적인 업적을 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영원한 클럽 레전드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손흥민은 팀을 떠났고 토트넘은 빠르게 혼란과 붕괴를 겪고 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팬들과 충돌하며 갈등을 이어가고 있고 선수들 사이에서도 불화가 발생하며 팀 내부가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팬들은 분노하고 있으며 팀을 이끌어줄 중심이 부재한 상황에서 회복 가능성이 희박한 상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제 토트넘에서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대단했고 팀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만약 지금도 손흥민이 팀에 있었다면 현재 벌어지고 있는 혼란과 팬들과의 충돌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